무릎 아프면 찜질하잖아요. 그런데 냉찜질해야 할지 온찜질해야 할지 헷갈리시죠? 잘못하면 더 아파질 수 있어요. 의사가 알려주는 정확한 방법 지금 알려드립니다. 급성 통증은 냉찜질이에요. 갑자기 아프거나 붓거나 빨갛게 변했으면 차갑게 해야 해요. 염증을 가라앉히는 거죠. 십오 분에서 이십 분씩 하루 세 회에서 네 회. 절대 얼음 직접 대지 마시고 수건으로 감싸세요. 만성 통증은 온찜질이에요. 며칠째 계속 뻐근하고 움직이면 좀 나아지는 느낌? 그럼 따뜻하게 해주세요. 혈액순환 도와서 근육 풀어줍니다. 사십에서 오십 도 정도 십오에서 이십 분씩이요. 많은 분들이 헷갈려서 반대로 하세요. 급성인데 온찜질하면 염증 더 심해지고 만성인데 냉찜질하면 근육만 더 굳어요. 구분법 기억하세요. 갑자기 아프면 차갑게, 계속 뻐근하면 따뜻하게. 무릎 건강 지키려면 찜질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. 체중 관리하고 쪼그려 앉기 줄이고 계단 오르내리기 조심하고 적당한 운동 꾸준히 하는 거예요. 수영이나 걷기가 최고예요. 공자님은 지피지기라 하셨어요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뜻이죠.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알고 대처하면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. 무릎은 한 번 망가지면 돌이키기 어려워요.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세요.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 지키는 하루 되세요.